영차 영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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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는데 이 산이 아니고 옆산이네. Oh my god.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여러분, 삶이 답답할 때, 가끔 외로울 때, 이유 없이 슬플 때, 좌절할 때 한 번쯤 하늘을 날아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날아오르라 브링이야. 그렇습니다. 오늘 즐길 로블록스 컨텐츠는 바로 스카이다이브 시뮬레이터. <clears throat> 좀 정신없었죠? 자, 오늘 제가 해볼 로블록스 컨텐츠는 바로 점프 그리고 날아라 스카이다이브 시뮬레이터입니다. 낙하산이나 윙슈트 혹시 아세요? 왜 날다람쥐처럼 여기에 막 갈퀴 달아가지고 막 뛰어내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익스트림 스포츠를 직접 경험해 볼 수가 있어요. 그것도 아주 아름다운 자연에서요. 자, 긴 말 필요 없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뛰어내릴 수 있는 곳도 자기 맘대로 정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벌룬, 이거는 아마 열기구일 거예요. 가장 높은 곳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트! 오케이야. 어, 야, 조심해라. 어, 저기 한 분이 또 떨어지셨네 벌써. <laughs> 자, 이곳입니다. 이 맵에서 가장 높은 곳이죠. 오, 정말 아름다운 자연경관이에요. 지금 여기선 잘 모르겠지만 내려가게 되면 진짜 아름답습니다. 멋진 곳이죠. 자, 지금 저와 함께 뛰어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나 고소공포증인데 근데. <laughs> 자, 덜덜덜덜 좀 무섭지만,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시험 때문에 받은 스트레스, 친구 때문에 받은 스트레스, 선생님 때문에 받은 스트레스, 부모님 때문에 받은 스트레스, 세상의 사회에 불만에 있던 것들 모두 다 오늘 한순간에 날려버리십시오. 자, 간다. 삼, 이, 일, 번지! 호따! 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와, 이거 봐. 이렇게 천천히 떨어질 수 있지만 속도를 내서 마하 일의 속도로 가보겠습니다. 슈퍼맨 발진! 으아! 내리꽂아라! 오, 주변에 구름 올라가는 거 보소. 오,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자연경관을 좀 봐야 돼요. 제가 착지할 곳을 대충은 잡아놔야 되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저쪽으로 가볼까? 저 암벽 쪽으로. 속도가 너무 붙었으니까 자, 힘을 살짝 빼고. 자, 이 속도로 내려가면 벽에 부딪힐 것 같은데 어, 사는 법이 따로 있죠. 바로 낙하산 펼쳐라 낙하산 브링 찡겨! 오, 게이야. 성공입니다. 어, 저처럼 이렇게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간접적으로 이렇게 낙하산을 타보시면 되겠어요. <laughs> 자, 저쪽에 착지해볼까? 저기 착지하는 공간이 딱 있죠. 자, 키보드로 대충 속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 야, 이거 갑자기 너무 빨랐어. 어, 잠깐만. 암벽에 부딪힌다. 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브링 살아야 돼. 살짝. 어, 어. 자, 여기서, 어, 야, 야. 여기서 기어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목표 지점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떨어졌어. 어, 자, 조심조심. 자, 펄짝펄짝, 펄짝펄짝. 오케이. 어땠습니까, 여러분? 상공 만 피트, 만 피트 맞냐? 아무튼 굉장히 높은 곳에서 이쪽으로 착지 완료했습니다. 자, 이 게임은 지도에 점핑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일 높은 열기구에서 떨어졌고요. 저쪽에 보면 어 아마 있을 거야. 어, 저기도 뛰어내린 데 있지. 자, 밑에 볼까? 오, 굴다리 같은 어, 동굴도 있고요. 호수, 설원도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윙슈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자. 준비됐어? 나 뛴다. 나 뛴다 했다. <laughs> 자, 간다. 하나, 둘, 번지야! <laughs> 아, 잠깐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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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떼굴. 아, 괜찮습니다. 또 시작하면 되지 뭐. 여기 보면 Cliff Overhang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는 어디야? 어, 여기 화살표가 있네. 여기서 뛰어내리라 이 말이구만. 저 밑에 보시면 링도 있는데 여기를 지나가면 아마 점수 획득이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번 뛰어보자. 어? 저기요? 위험하게 그거 어떻게 올라갔어요? 어, 내려오시네. 어, 포인트에서 뛰어야지. 아무 데서나 막 뛰면 위험합니다. 일로 오세요, 게스트님. 자, 저랑 같이 뛰어요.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같이 뛰자. 하나, 둘. 뛸 생각 없어요? 셋! 야, 이렇게 뛰어! 뛰세요! 뛰어! 오케이야! <laughs> 끝내줍니다. 이 링을 한번 통과해볼게요. 자, 지금 나는 도중에는 어, 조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자, 자, 자. 야, 한 개도 못 들어갔잖아. 이런! <laughs> 야, 근데 눈앞에 호수 있어, 호수. 오. 어, 옆에는 또 이상한 자연동굴도 있습니다. 동굴이라고 하기는 좀, 어, 트여 있지만. 자, 잠깐만. 호수로 빠진다, 빠진다. 낙하산! 낙하산! 아, 괜찮습니다. 다시 하면 되죠, 뭐. <laughs> 자, 이번에는 waterfall이란 곳에 가보겠습니다. 폭포인 것 같은데 저 뒤에 보이는 저 폭포, 폭포 위에서 한번 점프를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여긴가? 어, 이거 호수는 oh my god! 여기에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죠. 아주 아름다운 경관이 펼쳐질 거라고. 야, 여기 들어가면 죽나? 한번 가볼게요. 자, 뭐야? 따따. 오오! 야, 생각보다 깊네. <laughs> 저는 고소공포증, 어, 물공포증이 다 있어서 어, 이런 거 약간 무서워요, 저는. <laughs> 자, 여기 보면 어, 물이 흐르고 있는 게 보일까? 오, 흐르고 있어. 자, 빨려 들어가나? 자, 다행히 빨려 들어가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폭포의 바로 안쪽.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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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 들어간다. 밑부분. 어, 야, 잠깐만, 쌌어! 야, 낙하산, 낙하산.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뛰면 되죠 뭐. 자, 여러분 다시 폭포로 왔습니다. 어, 이곳은 역시 위험한 곳이야. 폭포를 피해서 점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저랑 함께 갑시다, 여러분. 쓰리, 투, 원, 번지요! 날아오르라 브링이여. 오, 잘하면 이거 링 통과할 수 있겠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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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조금만 더. 링 통과한다. 링 통과 각, 각, 각. 오케이, 나이스 통과. 어, 잠깐. 나 낙하산 펼쳐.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브링. 어. Oh my god. 지금 간발의 차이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영 점 오 초만 낙하산을 늦게 펼쳤어도 제 다리는 부서지고 말았겠죠. 이것이 바로 어, 동물적인 본능? 자, 무사히 착륙했다고. 그것도 링을 하나 통과하면서 말이죠. 와, 폭포수 코스가 아주 짜릿한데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아, 이쪽에 자연동굴이 있는 데네. 어, 잘하면 여러분 폭포에서 뛰어내려서 이쪽으로 와서 바로 자연동굴로 쏙 들어가 버리는 코스 어떠세요? 근데 그게 될까? 일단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 제대로 한번 뛰어보자. 요 바위 끝에서 딱 걸쳐가지고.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준비됐나? 자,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갑니다. 쓰리, 이, 일, 번째! <laughs> 갑시다 갑시다. 자, 마이크로 컨트롤 마이크로 컨트롤. 이쯤 왔을 때 자연스럽게 커브를 트는 게 관건이에요. 나무에 걸리면 뚝 떨어지니까 조심조심. 오, 좋았어. 지금까지 좋아. 어, 잘하면 들어갈 수 있겠는데? 자, 서서히 커브를 틀겠습니다. 이쯤에서 확 꺾어줘야 돼. 확 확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았어. 완전 멋있는데? 자연동굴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요쯤에서 낙하산을 딱 펼치면 나 죽지 않고 스무스하게 착지. 와우, 넘나 완벽해. 넘나 완벽. 백 점짜리 점프였습니다. 윙슈트와 낙하산 조합으로 커브를 틀면서 자연동굴까지 입성. 근데 그 동굴이 좀 시커먼 게 좀 무서워요. 음, 나갑시다. 아, 좀 무섭습니다. 자, 이번에 폭포에서 멋지게 한번 뛰어내려 봤고요. 이번에 라가치, 여기는 뭐야? 한번 가볼까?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어? 점프대가 없어. 여기도 그냥 돌에서 뛰어내리는 건가? 어? 위에 편말이 있죠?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점은 올라가려면 한참 걸리네요. 에, 영차 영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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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올라왔는데 이 산이 아니고 옆산이네. Oh my god. 근데 뭐 여기나 여기나 높이는 비슷하니까 한번 뛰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면 어디로 갈까? 와, 여기 눈 쌓인 설산도 있어. 어? 야, 이건 뭐야? 동그란 거 있어. 혹시 저기가 착륙 지점? 맞죠? 착륙 지점. 갑시다 여러분. 쓰리, 투, 원, 번째! 왔다! 뭐야? 어, 어 잠깐만. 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자, 돌 끝에 살짝 걸쳐서. 자, 갑니다 여러분. 진짜로. 점프요! 아. 그렇다면 이쪽이다. 이쪽 된다. 이제 점프! 가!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다시 뛰면 됩니다. 이번에는 어, 제대로 된 데 가서 뛰지 뭐. 저쪽이 아니고 옆산으로 넘어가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잘못하면 절벽에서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올라가. 깽깽깽깽. 오케이 오케이. 오, 올라가. 오, 거의 거의 직각인데? <laughs> 직벽을 뛰어서 뛰어서 올라갔습니다. 역시 익스트림 스포츠 스포츠맨. 저기 동그란 목표 지점 착지 성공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go! 가자! 오, 아슬아슬했어. 부딪힐 뻔했다. 자, 갑시다. 지금은 윙슈트로 날아가지만 목표 지점에 다다랐을 때 낙하산을 필 거예요. 자, 저희가 지나왔던 동굴도 보이죠? 오, 역시 자연경관은 진짜 멋있다. 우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멋있어. 오, 야, 자, 낙하산 펴야 됩니다. 지금쯤. 자, 펼쳐라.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자, 천천히. 자, 지금 고도를 유지해서 내려가면 딱 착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너무, 아, 자, 자, 좀 내려가자. 조금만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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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대략 한 삼, 사 미터 정도만 더 왔었더라면. 저기요, 이 사람도 여기 도전하고 있나? 음, 실패네요. 아니, 여기 뭐야, 착륙 지점인가? 여기는 꼭 떨어져 보고 싶다. 다시 한 번 더 도전할게요. 점프! 자, 오케이. 윙슈트 폈고. 자, 방향 조절, 방향타 조절. 자, 아직까지는 좋아. 여기서 계속 가다가 거의 다다를 때쯤에 낙하산을 펼치는 겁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지금쯤 딱 펼치고, 펼쳤지. 펼치고. 아, 너무 늦게 펼쳤나? 제발. 될까? 과연 될까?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떨어져, 떨어져, 브링 떨어져! 오케이!
성공했습니다. 역시 스포츠맨 브링. 야, 근데 너 왜 이러냐? <laughs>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아, 지금 너무 기쁜 나머지 어 여기 있는 사람, 이 사람도 이러네. <laughs> 팔을 내릴 수가 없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어떤 맵을 가볼까요? 어, 여기는 보니까 Devil's Stairway, 악마의 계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악마의 계단? 어, 뭔가 독특한 거. 오, 점프대가 따로 있네. 여기는 점프 시설이 딱 갖춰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떨어지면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여기서 딱 떨어지면 이 동굴 안을 스쳐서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악마의 계단인가? 여러분 준비하시고
Three, two, one.
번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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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뭔가 조금 약간 안 맞았는데. <laughs> 괜찮습니다. 저기만 지나가면 돼요. 자, 지금 약간 높은 것 같죠? 살짝만 고도를 낮춰서 조금만 더. 어, 낮춰, 낮춰. 부딪히겠다. 조금만 더 낮춰. 오, 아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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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 어, 잘못하면 호수에 빠진다. 야, 걸릴 것 같은데? 걸릴 것 같은데? 아, 아! 이곳은 바로 악마의 계단. 어, 역시 악마의 계단 이름답게 빡신 곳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인데 이건 뭐야? 숲 헤로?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어, 마지막 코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지막 점프에 여러분들의 남은 스트레스 다 떨쳐버리시길 바랍니다. 자, 스타트! 이번엔 화끈하게 뛰어보자고. 자, <laughs> 자, 그렇습니다. 마지막은 하늘에서 그냥 떨궈버리네요. 자유롭게 날아갈 거야. 난 한 마리 새가 되어서. 자, 여러분 오늘 로블록스 컨텐츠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날아가셨나요? 가끔 어, 이 꽉 막히고 답답한 가슴을 탁 트이게 스카이다이브 컨텐츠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도 즐길 수 있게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고고싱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마지막 점프 물속으로 들어간다. 땡강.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로블록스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요.